안녕하십니까, 케사장입니다. 오늘 엄청 귀한 분을 모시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오신 분은 이제 위스키 쪽에 유명하신 이제 쉬현으로 활동하시는 쉬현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독자의 술장에서 이제 쉬현님께서 평소에 어떤 위스키를 드시는지 저희가 한번 궁금해서 이렇게 모셔봤는데, 쉬현님께서 이제 위스키 추천해 주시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아, 안녕하세요. 저 아시죠?
<laughs> 네.
<laughs> 저 아시죠? 네, 저 유튜버 하고 있는 시연이고요. 어, 세탄 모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캐 사장님이랑 좋은 기회로 엠제이님 이후로 영상 이렇게 오랜만에 찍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거에 앞서서 독자분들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어, 쉬현님은 어쩌다가 위스키를 접하게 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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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clears throat> 처음에 원래 와인을 마셨었어요.
음,
네, 와인을 마시다가 이제 제가 liquor shop을 했었거든요.
네,
네, liquor shop을 했었는데 와인을 마시는데 그때 위스키 붐이 이제 알죠? 발베니 이렇게 오픈런하고 그 붐이 일어나서 아, 나도 이제 저걸 팔아야겠다.
네.
나도 이제 팔아야겠다 해서 알고 팔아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위스키에 대해 알려달라고. 그 친구가 이제 알중이라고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인데 그 친구가 이제 위스키를 알려주면서 너무 맛있는 거야, 와인보다. 와인보다 너무 맛있고 또 혼자 먹을 수도 있고 와인은 이제 한 번 오픈하면 한 병을 이제 다 마셔야 되는데 위스키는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둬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시작해서 한 병, 두 병 모으다가 네, 이렇게 또 <laughs> 유튜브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덕질이 취미가 직업이 되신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저도 뭐 비슷합니다. 네. 저도 술로 이렇게 하려고, 하려고 시작한 게 아닌데, 네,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
네. 이렇게 비슷하게 또 와인, 위스키 이렇게 많이 넘어가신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도 위스키 엄청 좋아하는 걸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저도 사실은 와인을 더 좋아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저는 당연히 위스키 좋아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아, 저는 이제, 네, 와인을 좋아합니다.
아, 네.
먹기도 훨씬 편하고, 위스키는 맛이 딱 거의 절대값이 큰 편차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알고 있는 맛, 올드 보틀의 컨디션의 편차는 좀 있겠지만 엄청 크진 않더라고요. 근데 와인은 그 순간을 만나야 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좀 올빈, 부르고뉴, 피노 이런 거는 네, 그 한순간을 만나기 위해 네, 와인과 긴 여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아무튼 오늘 쉬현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평소에 마시던 걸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네. 네, 마시던 것도 있고 의미가 있는 보틀들을 준비를 했어요.
네, 아, 어떤 의미인지도 기대가 되는데 간단하게 한번 첫 번째 보틀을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제 첫 번째 보틀은 글렌드로낙인데 제가 첫 입문한 위스키이기도 하고 처음 구매한 위스키, 처음 먹어본 쉐리가 이제 글렌드로낙이에요.
음.
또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그게 알고리즘이 터져서, 네, 그래서 이제 글렌드로낙이 저의 그 유튜브의 시작점과 위스키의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글렌드로낙을 가져왔고, 어, 대만에서 구매했던 거고 저의 첫 싱글 보틀, 아, 첫 뭐라 해야 되지 그걸?
A few moments later.
첫, 아, 첫 싱배.
아, 신배.
<laughs> 네, 첫 싱배, 첫 싱배입니다.
아,
요거는 많이 먹었긴 했는데 글렌드로낙 cask bottling 이천팔, 십이 년 그리고 피엑스입니다. 헌천이고요. 또 bottling이 제가 알기로는 좀 이렇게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맛있는 건 맛있고 맛없는 건 또 맛있다고.
오, 같은 cask랑 같은 bottling인데도요?
예. 예.
오, 신기하네요.
저는 모르겠어. 뭐 이 bottling 말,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어떤 넘버가 뭐냐 이런 식으로 cask number 뭐냐.
음, 음. 아, 아, cask number마다 맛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오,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 알았어가지고 그때 그래서 많이 이 넘버를 많이 cask number를 많이 물어보셨는데 요거를 한번 마셔볼게요.
네. 음, 아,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거를 코르크를 한 세 번 정도 날려 먹어서 일팔삼삼이라는 <laughs> 와인인가?
네. 아, <laughs>
아, 글렌, 네, 아무튼 뭐 다른 위스키 보틀이 코르크긴 한데.
이렇게 위스키 드시는 분들 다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코르크 날아가면 다른 거 아무거나 껴놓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잔, 빈잔 냄새 맡아보는 거. 네, 술쟁이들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똑같이 예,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점점 이렇게 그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대만에서 샀고 제가 대만에서 원화 가격으로 이십칠만 원 주고 샀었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대만의 유명한 그 가품양주에서 가품 양주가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가세요. 제가 갔을 때도 한 평수가 한 오 평도 안 되거든요.
네.
근데 한국 분들도 다 가득 차 있어요.
어, <laughs>
<laughs> 네. 다 가득가득 차 있고 스프링뱅크, 스프링뱅크를 항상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오시는 분들마다.
어, 예약을 해주신다고 뭐 그러더라고요.
네, 예약을 해주셔서 예약을 하고 가면은 또 뭐 받고 이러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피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이제 스뱅을 사진 않았는데 <laughs> 이제 드로낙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오늘 일단 피트를 좀 추천해드려야겠네요.
에?
네, <laughs> 네. 어, 이 드로낙 한번 시음을 해볼까요?
<laughs> 네. 어, 짠 할게요.
어, 네. 아, 감사합니다.
짠.
짠.
짠. 이거 해줘야 돼요.
아, 그래요?
이렇게 짠.
짠.
<laughs> 이것도 해줘야 돼요.
아, 좋다.
어.
이게 도수가 꽤 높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음, 알, 알코올이 이거요, 도수요?
어, 맞춰보세요, 캐 사장님. 몇 도인지. <laughs> 네.
많이 날라갔는데 이 정도면 원래 도수 한 오십 도
오.
맞나요?
네, 맞아요.
아,
오, 정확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한 오십구 점 맞나요?
대박. 여러분, 오십구 점 사 도입니다.
와, 찍기를 잘해야 됩니다.
아, 아, 로또도 한번, <laughs> 번호 한번
네, 그것만 잘 안 맞더라고요.
마셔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따라 엄청 오일리하네요.
네, 단맛도 많이 나고 전 좀 nutty한 게 많이 느껴져요.
네.
중간에 마지막에 좀 느껴지는 이 스파이스가 위스키 균형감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음, 많이 드라이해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피엑스 그 단맛을 워낙 농축된 단맛을 좋아해가지고 지금 많이 드라이해지고 그 너트류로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음, 처음엔 좀 어땠나요? 처음엔 데미지가 좀 있었죠.
네, 처음에는 진짜 맨 처음 오픈했을 때는 이만큼 먹어도 아무 맛도 안 나는 거예요. 아, 망했다, 잘못 샀다.
음, 아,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이제 박아두고 있다가 친구들이 놀러 와서 어, 그거 한번 꺼내봐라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 막 꺼내보자 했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퍼포먼스가 미쳐가지고 건포도부터 시작해서 모카, 아까 마- 말씀드린 너트류, 또 볼륨감도 엄청 꽉 차 있고 되게 맛있었어요.
음,
근데 확실히 풀리는데 드로낙은 항상 먹을 때마다 느낀 것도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음, 보통 신캐들이 진짜 잘 풀렸을 때 그때 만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근데 얘는 오래 풀려도 마지막에 확 죽을 것 같진 않아서 천천히 먹기에 되게 매력적일 것 같아요.
음,
이게 cask number가 팔오오팔 번 이천팔 빈티지네요. 한번 보여드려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차피 못 구하, 못 구하지 않을까요, 현재?
그쵸.
네, 못 구합니다, 이제.
<laughs> 그러면 사장님은 뭐지? 쉐리 중에 어떤 거 좋아하세요?
어, 저는 약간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그냥 편하게 음식이랑 먹, 먹는다.
네.
그러면은 좀 논란이 많겠지만
음식이랑 먹는다.
정말 진지하게 뭐 광고 일절 없이 저는 오켄토션 십이 많이 먹어요.
네. 네. 아, 진짜요?
얼음, 얼음 타서, 예, 직원들이랑 진짜 많이 먹어요. 물론 이제 가격이 많이 시장가가 내려갔잖아요.
네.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그런 것도 있고, 애초에 물에 좀 닿으면 쉐리가 잘 안 어울리는데 오켄 십이 같은 경우는 좀 라이트하게 넘어가기도 좋고 그 비린내가 오히려 좀 많이 날아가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진심으로 많이 먹는 거는 글렌피딕 십이, 오켄 십이 요거 두 개 많이 먹고 쉐리는 그거 아니면 요즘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아, 어, 어, 그럼 어떤 거 드세요?
그- 저는 진짜 엔트리 많이 먹어요. <laughs> 평소에.
아, 진짜요?
네. 근데 오히려 이제 뭐 저희 직원 뭐 취임식 뭐 이런 거 좋은 일 있으면 위스키보다는 <laughs> 와인 많이 먹고, 네, 좀 좋은 빈티지 와인 같은 거 이제 먹고, 최근에 이제 맥켈란 독립병 이런 거 그냥 헤딩하는 맛에 먹어보는데 성공할 확률이 매우 낮죠.
네. 네. 음. 어, 맥켈란 독보면 혹시 어떤 건가요?
최근에 몰트맨이라고 그거는 해봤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그거는 좀 괜찮았고, <laughs> 네.
이제 몰트맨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 네.
<laughs> 네.
뭐 그런 파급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에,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몰트맨? 오.
네, 그거 괜찮았고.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진짜 그, 극 어떤 엄청 좋은 한 잔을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집에 따놨던 술들을 좀 먹는데 요즘에는 좀 쉐리가 진하잖아요.
음. 네.
먹었을 때 힘도 확 오고. 근데 제가 좋아하는 쉐리는 옛날 올드보틀이 갖고 있는 여리여리한 그런 쉐리를 좋아해요.
음, 약간 섬세한 애들을 좋아하시는군요.
네.
네.
그래서 밥 먹으면서 먹는 것보다 다 식사나 술자리가 끝나고 집에서 혼자 조용히 음악 들으면서 한 잔 먹는 그럴 때는 옛날 한 칠십 년대, 육십, 육십 년대, 육십 년대랑 오십 년대 맥켈란을 좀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비싸서 자주 안 먹습니다. <laughs>
그냥 그 맥켈란 자체가 이미 디저트잖아요.
그쵸.
네. 디저트라서 부러워요.
근데 평, 평소에 정말 위스키를 먹을 때 저는 많이 가릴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 제가 오히려 너무 안 가리는 것 같아요.
부러워요. 맛있겠다. 네. 네. 음,
그냥 어디 바에 가면 있는 대로 먹고, 그리고 제가 늘 친구들한테 말하는 게 너무 까다로운 거는 오히려 잘 모르니까 까다로워서 그런 것 같다.
음.
네, 그 상황과 상대방에 맞춰서 그냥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고수가 아닌가.
아, 혹시 엔프제세요?
그렇게.
인프제세요? 완전 배려에, 위스키도 배려.
아, 아이엔티제이?
네.
네.
어, 뭔가, 뭔가 배려가 느껴져요.
아, 그런가요?
네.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네. 왜냐면 저는 약간 캐사장님 생각했을 때 모든 걸 다 드셔본 느낌이어서 뭐 다 그만, 응?
네.
얘는 고만고만 약간 이런 느낌일까 봐.
아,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위스키여도 아, 드셔보신 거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오,
당연히 드셔봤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아닙니다. 저 안 마셔본 거 되게 많고, <laughs> 마셔봤어도 그때 마셔본 맛과 오늘 마신 맛은 또 다르고, 네.
네. 아,
그리고 이 맛을 알면, 쉬현님이 예를 들어, 어, 내가 여기에 기억이 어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구나.
아,
그렇게 알 수 있으니까 또 재밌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거 드로낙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아예 맛이 안 난 것도 있지만 근데 알코올이 좀 엄청 튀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처음에 진짜 알코올이 코를 콕 찔러가지고 그래서 실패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저는 이제 그런 게 오픈오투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막 너무 위스키를 많이 안 마셔본 상태에서 이거를 샀을 때여가지고 잘못 샀다라는 생각과 편견이 엄청 심했었거든요.
음,
조금 위스키를 먹으면서 지나니까는 아, 시간이 지나야 이제 이렇게 맛이 올라오는구나, 좀 병에서도 조금 내려와야 되는구나 라고 처음 알았었어요.
오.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도움 되는 하나의 조언을 드리자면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코올이 너무 심하면 와인 decanter에다 담아서 한 두세 시간 정도 풀어놨다가 이제 조금 먹고 한 요 정도 상태에서 이제 두면 조금 빨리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디캔터.
네, 이럴 때 decanter를 가끔 활용합니다. 아니면 빈 병에 반씩 나눠 담아서 <laughs> 네.
네. <laughs> 반씩 나, 맞아요, 맞아요. 그러신 분들은 봤어요.
네.
반 병씩 이렇게 나누시는 분들.
네, 공기 접촉이 많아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decanter가 조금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얘는 되게 매력 있네요.
저는 살짝 좀 짭짤한 느낌도 있어서.
오, salty한 느낌도 있어요.
네.
먹고 나서. 근데 이게 숙성이 십이 년 숙성인 것 치고 몰트 냄새가 많이 안 나네요.
어, 맞아요.
네.
그게 안 나서 좋아요. 저는 그 몰트 냄새 되게 예민하거든요.
네.
네. 그 냄새를 오히려 고소하다고 절대 안 느껴지는 타입이고 와인캐도 진짜 안 좋아해요.
음.
몰트 냄새 너무 심해서.
네.
네. 근데 이거 먹었을 때는 그런 점이 없어서 십이 년 치고는 오히려 처음으로 느껴진 아, 이게 좀 고소한 너트류가 이런 건가? 라고 느껴졌던 위스키였어요.
음. 신기합니다. 몰트 냄새를 싫어하는 동지를 만났습니다.
아, 몰트 냄새 싫어하세요?
저는 감점 요인의 가장 큰 게 몰트 냄새랑 그다음에 알코올 튀는 거.
네. 음,
일단 이게 십오 점씩 감점이 돼서
많이 감점시키시네요.
네, 그래서 일에서 십오 기준인데 그래서 제 거 new spirit들은 대부분 점수가 칠십 점대예요. 요즘 위스키들은 대부분 알코올 튀고 몰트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기본 칠십 점 초반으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몇 점인가요?
이거는 점수 한번 다시 볼게요.
네. 네.
지금 컨디션에서 점수 얘기하면 저한테 한 팔십사 점 오?
오.
높은 편입니다. 진짜 높은 거예요.
어.
달달 위스키 제가 cask 고를 때 기준이 팔십 점 이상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근데 달달은 진짜 그 몰트 냄새도 안 나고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마데이라.
아, 마데이라.
네.
오크로이스크였나요?
그 여자 그려진 건 오크르스크.
요, 요 그림.
네, 이거.
아, 네. 여기서 안 보이죠?
네.
네. 어, 있네요.
네, 이거, 이거, 이거.
네. 저게 이제 일큐팔사 소설을 네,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서
네.
진짜 빨리 마셨어요.
오,
맛있어서. 그 다음에 이, 이 마데이라를 먹고 그 다음에 도지 마데이라를 사고, 이거는 또 금방 없어지고, 예, 거의 그 코인 이렇게 녹듯이 <laughs> 녹듯이 이렇게 스르르 해가지고 금방 먹어버리더라고요.
네, 아, 네. 아, 네. <laughs> 아, 네, 코인. 네.
예.
<laughs> 쟤는 약간 몰트 냄새가 있었어요. 도지는.
도지는 좀 뭐라 해야 될까? 마시기는 편했거든요. 근데 그게 몰티함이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다른 친구들이 좋아했어요.
아,
마시기가 너무 편하다고. 저게 또 도수가 높았던 걸로 기억해요. 제 기억상에는.
네, 맞아요.
근데 도수를 말해주면서 애들이 어? 그런 느낌은 안 나는데 하면서 되게 drinkable하게 <laughs> 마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녹았어요.
아,
<laughs> 네. drinkable해서 더 녹았어요. 네.
어, 저거는 이제 확실히 몰트 냄새 때문에 감점을 많이 했는데, 좀 진한 cask 느낌 때문에 이제 플러스를 많이 받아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 이 드로낙 되게 좋네요.
<laughs> 괜찮으세요?
어, 네, 훌륭합니다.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또 다른 보틀도 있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증류소, 이, 이 증류소만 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글렌글라짱.
음. 아, <laughs> 아, 글라짱?
<laughs> 글렌글라짱. <laughs> 글렌글라짱. 네, 글라짱.
네. 아,
이제 증류소 중단한다고 그래서 그 이슈도 있고 제가 좋아하기도 해서 가져왔어요.
네. 네. 색깔이 <laughs> 거의 마트에서 파는 간장, 네.
<laughs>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비교만 해도, 여기, 여기서만 봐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네. 사실 간장 담았습니다.
어. 아, 간장이었구나.
<laughs> 네.
네.
양조 간장 담았습니다.
어쩐 여기서 간장 냄새가 나는 것 같았는데, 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 위스키는 어떻게 하다가 구입하게 되셨어요?
이거는 이제 이베이에 떴어요.
아, <laughs> 네.
친구가 이제 알람을 걸어놨는데 마침 뜨더라고요.
아,
제가 이거를 십일 년을 마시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뭐 어떤 느낌이에요? 벌꿀 있죠, 벌꿀.
네.
그런 집, 그게 그거를 여왕벌을 이제 제쳐놓고 그걸 훔쳐간 느낌?
네. 아, <laughs> 음,
네, 그 정도로 너무 달고 맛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워낙 단 걸 좋아해서. 근데 이것보다 더 맛있는, 십일보다 더 맛있는 게 십 년이라고 이제 이베이 평가도 엄청 좋아서 얘는 꼭 사야겠다 이제 벼르고 있다가 저번 달인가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
음.
지금 오픈한 지 한 달 됐는데 벌써 이만큼 마셨어요.
와, 많이 드셨네요.
<laughs> 막 계속 애들이랑 나눠 먹고,
네. 오, 평소에는 그럼 이거는 어, 어떨 때 많이 드세요?
먹고 싶을 때 그냥 <laughs> 네, 먹고 싶을 때 생각할 때랑 좀 당이 너무 떨어졌을 때.
아, 그냥 막 생각날 때. 네. 아, 당 충전을 위스키로.
<laughs> 네, 당 주, 네. 아까 말했듯이 디저트 그 자체다.
네. 아주 훌륭한 이 위스키 애호가 분이시군요.
<laughs>
<laughs> 당 충전을 위스키로 하신답니다.
제가 피엑스를 좋아해가지고 얘도 피엑스입니다.
네. 아, 피엑스.
네.
피엑스 애호가시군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글렌글라소.
글렌글라 짱!
짱, 글렌글라짱.
글렌글라 짱! <laughs>
오, 얘- 얘가 신케라인인가요?
이게 rare cask라고 해가지고 싱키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어, 그러네요.
cask는 이사이팔. 네.
사이팔, 삼백칠십 병 나왔네요.
네.
얘는 PX but인데 삼백칠십 병 나온 거 보니까 반 잘라서 반은 어디 나갔거나 <laughs> 더 숙성을 하고 있나 봅니다. 얘는 이사이팔 번에 도수도 오십칠 점 팔 도. Butt 사이즈가 이렇게 확실히 조금 천천히 숙성돼서 오히려 숙성이 좀 더 오래되면 안정감을 줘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보통 한 십 년 좀 넘는, 넘을 때가 이제 좀 굉장히 좋은 베네핏이 있는 시기인데 요즘에는 한 팔 년만 넘어도 좀 잘 맛이 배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아,
아마 조금 섞지 않나 합니다, 요즘에는. 약간 그럼 요것도 한번 좀 마셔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레이첼 베리 언니의.
네, 아,
네. 그래서 사인이 있어요. 레이첼 베리.
오,
레이첼 베리.
한국에서 참 인기 많으시잖아요.
네, 맨날 저희가 언니라 그러거든요.
아,
<laughs> 언니.
감사합니다.
짠.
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네, 이거, 아, 네, 짠.
아, 이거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짠. <laughs>
아, 향 엄청 진하네요.
네, 쿰쿰함이 벌써.
네, 아, 이 강한 느낌의 이런 좀 PX 계열?
네.
이런 셰리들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초반에는 좋아했거든요.
네.
지금은 좀 여리여리한 계열로 변하긴 했는데 이게 그 초반에 딱 직관적으로 오는 게 위리니 때는 확실히 좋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걸 좋아했었는데 지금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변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오,
아, 섬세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섬세한 건 그쵸. 집에서 혼자 먹을 때나 좋지.
네.
<laughs> 네.
네. 아, 좋네요.
이게 또 피엑스인데 또 너무 이렇게 타이어나 샤프심 같이 너무 진한 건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에드라두어?
네.
네, 그거를 생각보다 좋아하진 않아요. 네.
음, 딱 여기 마지노선 느낌인가요?
네, 이 정도의 느낌?
오, 그럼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 맥켈란 십팔 년.
네,
잘 맞지 않으세요, 그런 거?
안 먹어봤어요.
어, 진짜요? 어, 네. 이따, 이따 이제 또 캐사장에 픽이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이제 또 독자분 오셨는데, 저는 이제 독자분들이 위스키 소개하면 이제 계속 유출을 해놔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한 세 번 안에는 이분의 취향을 내가 찾아야겠다.
아, 어, 독자의 그거네요. 저격.
네, 아, 저격인가요?
<laughs> 독자의 저격, 저격.
<laughs> 네. 제가 그래도 혼자 K바를 오 년, 육 년?
네, 네.
네, 혼자서 운영을 했는데, 이 맛에 또 바를 했었거든요. 오늘 이 손님이 나갈 때까지 꼭 취향을 찾고 만다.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한잔하시죠.
마셔볼까요?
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네요.
아, 진짜요?
네.
아, 진짜 맛있긴 하다.
되게 굉장히 달콤한 디저트 느낌도 많이 나고, 또 좋은 게 cask 맛은 정말 진한데 이 pallet이 cask를 건들지도 않고, 또 좋은 거는 안에서 이제 그 알코올이 개입을 안 합니다.
네, 네.
먹는 동안.
아, 그, 그 십오 점 플러스.
네.
이건 까지 않고 가기 때문에.
네.
네. 오, 얘는 점수로 봐도 한 팔십칠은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저는 그 글라사 특유의 그 짭짤한 느낌이 항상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지금은 이제 안 나타난 것 같긴 한데 그 해초류의 같은 쓴맛 플러스 껌을 오래 씹었을 때 나는 쓴맛 있죠. 그 정도의 쓴맛이어서 저는 거슬리지 않고 오히려 피엑스인데 혀가 안 지쳐서 좋았어요.
음. 네.
글라사를 먹었을 때 항상.
아, 음. 약간 텍스처가 좀 뚜렷한 게 좋으세요? 아니면 약간 좀 여리여리한데 깊은 게 좋으세요?
아, 여리여리한데 깊은 게 제일 비싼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예.
그게 극강의 이제 네, 어긋난 소비. <laughs> 네.
네, 극강의 어긋난 소비.
하지만 그 소비로 즐거우면 된 거죠.
아, 맞아요.
네.
음, 너무 맛있다.
정말 디저트 먹는 느낌이네요.
그 이거를 먼저 먹으면은 후반부에 위스키가 잘 안 느껴져서 중간에 먹어요. 친구들이랑 마실 때 초반부터 먹진 않고.
네. 아, 정말 그 주정강화 와인을 위스키로 잘 옮겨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오, 그렇게 말하니까는 오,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진짜 그래요.
네. 거의 주정강화 와인을 위스키에 또 이렇게 섞으면 맛이 좀 붕 뜨거든요.
음, 네.
꺼끌꺼끌하고 맛도 없어지고 오히려 너무 달고 별론데 딱 그 주정강화 맛을 그대로 위스키로 복분.
네.
아주 훌륭합니다. 쉬현님 덕분에 또 엄청난 위스키를 알게 되는데요.
네, 글렌 글라 짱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글렌글라짱.
<laughs> 네.
아, 역시 요 cask number는 제가 기억해놨다가 이사이팔.
이사이팔.
네, 언젠가 뭐 옥션에 뜨거나 해외에 떠 있으면 네, 바로 하나 집어와야 될 정도로 만족합니다.
제가 옥션의 낙찰가는 이백구십 유로. 네, 네.
이백구십 유로. 오, 수수료랑 와, 국내 들어왔을 때 가격 생각하면 꽤 나가네요.
생각 안 하려고요.
아,
<laughs> 이백구십 유로만 생각합니다, 저는.
아, 맞아요.
네.
옥션이 요즘도 십 퍼센트인가 붙지 않나요? 수수료?
네, 그것도 붙고 유로가 너무 올라서 요즘.
아, 그쵸. 맞아요. 요즘에 forwarding비도 많이 나오고.
그래도 너무 만족해서 제가 보통은 들어왔을 때 어, 뭐 세금 포함해서 한 삼십오 정도에 있는 것만 항상 구매를 하다가 이제 큰맘 먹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만족해서
네. 아, 큰 맘을 참 잘 먹으셨네요.
네, 엄청 빨리 달아요. 곧 없어질 것 같아요.
아, 어, 이거는 진짜 빨리 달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한 병만 팔아서 너무 더 아쉬워요.
음,
두 병 팔았으면 두 병 샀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 어, 이건 제가 언젠가 꼭 사놨다가 저희가 또 언젠가 같이 촬영하는 날 <laughs> 같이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음.
오늘 소개해 주실 위스키가 총 세 종류인가요?
아, 두 종류요.
두 종류.
네.
아, 요거 두 개랑, 아, 저 통은 글라스였죠?
아, 통, 아니, 그냥 얘 통은 여기 담아온 친구.
네. 오, 그럼 오늘 두 종류로 통해서 제가 이제 쉬현님 취향을 어느 정도 컨닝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이제 종합해본 결과 너무 알코올의 데미지가 많지 않고, 그리고 몰트의 개입이 많지 않고, 쉐리를 좋아하시는데 피엑스를 좀 더 선호하시지만 올로로소랑 섞여도 이런 느낌이 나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봐, 해보게 됐는데, 제가 그러면 쉬현님 취향을 딱 세 번 정도 기회를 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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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아, 기대됩니다.
그러면 제가 가서 이제 쉬현님 취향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laughs> 네. 구십삼 빈티지입니다.
우와, 어, 여기 써져 있구나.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어, 왜요?
약간 빡사레트 느낌? 인위적인 느낌이 있어서.
음.